안녕하십니까, 킁킁피싱입니다. 오늘은 인천으로 왔는데요. 아, 주차난으로 유명한 그 인천 남항이 있는데 오늘은 남항은 아니고 연안부두로 왔습니다. 여기도 주차난이 심하다 그래서 제가 열두 시 전에 왔는데 뭐 아직까지는 그래도 주차 자리가 좀 널널하더라고요. 어, 영상 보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새 갑오징어 조과 소식이 좋지 않아 가지고 어, 인천 쪽 조과는 어떨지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. 어, 연안부두 쪽은 좀 특이하게 이렇게 장교 출입을 제한을 시켜 놓네요.
왕만두?
네.
네, 왕만두는 네 시까지 장교 끝으로 가시면 배가 들어와요.
네네. 오늘 타는 배는 칸피싱의 왕만두호고요. 어, 지금 먼바다로 출조를 해가지고 지금 이제 막 출발한 지 한 십 분 정도 됐고, 어, 한 시간 반 정도 나간다고 하거든요. 오늘 사용할 채비는 나올 채비고요. 네, 봉돌은 이십 호 사용할 거고 국방 tinsel이랑 해가지고 일단 바닥이 어떨지 모르니까 아래쪽에는 아무것도 달지 않고 내리겠습니다. 이건 뭐, 이거 어디 갔어? 이거 어디 갔어? 저 레이저로 다니까 갖고 나서 갑오징어 첫수했습니다. 그쵸? 아, 이거 또 무게 가면서 이것도 쭈꾸미 같아요. 힘새가. 네, 어김없이 쭈꾸미. 쭈꾸미, 뭐, 여기는 사이즈가 홍어낭보다 좀 작은 것 같아요. 히트. 어, 히트인데, 과연 뭐가 나와줄지. 쭈꾸미. 쭈꾸미가 다 사이즈가 한 이 정도 정도만 되는 것 같아요. 크지 않고. 그리고 기회가 되시면 쭈꾸미를 한번 구워서 드셔보세요. 구워서. 꼬치를 젓가락 같은 거 뜯어가지고 구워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. 기름장에 찍어 먹으시면. 저는 큰 쭈꾸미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요리해서 먹어요. 중간에 새우에게 멀어졌고 밥은 갑인데 또 사이즈는 아까랑 똑같습니다. 히트. 히트 이 마리가 없네. 아, 얼마 만에 잡히는 건지. 두 시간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히트. 우와, 아우, 간만에 히트.
어, 힘좀 죽이는데. 와, 그래도 갑오징어 어렵게 한수 추가했습니다. 그나마 잡은 것 중에서 사이즈가 됩니다. 쭈꾸미, 쭈꾸미. 왔다. 중간에서 갑이 더블 히트. 어, 크다. 나이스. 열 마리 넘으셨어요? 열두 마리? 아. 어, 지금 가운데만 계속 입질 들어오나 보다. 어, 살 걸렸어. 애기를 안고 있어가지고. 와. 와. 근데 뭐 손맛이 없어요. 쭈꾸미 같아. 네, 역시 손맛이 없어, 손맛이. 조개를 잡았는데 쭈꾸미가 아주 무겁게 이 조개 안에 들어있습니다. 지금 딱 무게 느껴가지고 사고 친 줄 알았는데 저 이번에 쫙쫙 빠는 게 쭈꾸미가 또 펄럭입니다. 어, 아니네. 갑오징어네. 또 사이즈 나쁘지 않네요. 드디어 자월도로 왔습니다. 수심 이십오 미터라고 하고요. 첫 번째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 히트. 심해 쭈꾸미 잡았습니다. 쭈꾸미만 묵직했습니다. 밥이 버저비터였습니다. 역시 자월도는 이 맛입니다. 히트.
계란 사이즈. 들어. 들어. 어, 얘는 확실히 갑오징어다. 그래도 와, 사이즈. 들어. 무진장 가볍네. 이백 퍼센트 쭈꾸미. 어, 끝에서 무거워지네. 이백 퍼센트 취소. 조그만 개비. 미니 개비. 트. 다, 다 이만해요. 히트. 아, 오늘은 그냥 이 사이즈에서 변하질 않을 것 같아. 히트. 와, 괜히 설레게 무거워. 와, 어떻게 조금 커졌다. 조금 조금. 어, 너무 튀었나?
외모 체크!
안 튀, 안 튀었네? 아, 이제 마지막 한 삼십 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자월도 올라오기 전까지 일곱 마리 잡은 상태로 왔는데, 자월도 올라가고 나서 마리수를 좀 했습니다. 저는 이거를 마지막 캐스팅으로 하고 반응이 없으면은 올려서 저는 정리하겠습니다. 일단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제가 이제 하나씩 불러드리면 그때서 하시면 됩니다. 고생하셨어요. 어휴, 조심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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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목표치 달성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후회 없이 재밌게 했습니다.
생각지도 못한 선탑에 서게 돼서 처음에 좀 고생을 했는데 또 자월도 가서 재미를 좀 봐서 내가 확실하게 알았어요. 인천은 무조건 자월도다. 아, 여기는 주차장이랑 가까운데 배 타는 곳까지가 너무 멀어가지고 그게 죽을 맛이네요.